자, 이제 리키김.
자, 준비 출발. 자, 리키, 전설의 리키, 전설의 리키,
자, 리키의 새로운 전설을 쓰기 위해.
위도 아래 바지까지 다 벗고 뛰는.
자, 역시 여유가 있습니다. 당황하지 않고 자, 1단계
자, 조금 전에하고는 좀 틀려요. 방식이 틀려졌어요. 조금 틀려졌어요.
편안하게 내려올 수 있고. 자, 리키 1단계 통과.
자, 2단계 여기서 실패 안 하면 되거든요.
2단계입니다.
이거 왜냐면 지난번에 한번 실패했던 적이 있기 때문에 괜찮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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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겠죠.
그렇죠. 그때는 이것이 이제 마지막 구간이었고, 자, 2단계 통과합니다.
좋아요. 이게 여기서 한번 1년간 아이를 못 가졌던 기억이 있어요.
3단계.
네, 아픈 추억이 있어요.
자, 여기서 타이밍.
아픈 추억이 있어요.
어허, 역시.
그러나 괜찮았어요.
자,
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 자자자자자자.
좋아요. 이제 반대편으로 좋아요. 이제 반대편으로 위로 후퇴. 자, 타이밍 봅니다. 이제 또 한 번 넘어가면서. 자, 좋아요.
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역시. 예. 자, 여유 있게 3단계도 그렇게 많은 시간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4단계. 자, 4단계에서는 자, 리키는 발이 닿는 곳을 보는 것이 아니라 포스트에 먼저 매달리는 방법. 자, 그러다 타이밍이 맞으면 자연스럽게 체중만 옮기는. 자, 그렇죠. 그렇죠. 자, 한 번 더 돌면서 이제 마지막.
자, 이제 밧줄에서만 우리 그 리키를 밧줄이 잡지 않는 이상은 오케이, 나이스.
자, 좋아요. 네 번째 통과하는 리키.
성공하겠죠. 자, 성공하면 전설로 남을 것이고, 성공하면 전설로 남을 것이고, 만약에 실패를 한다면은 전설에서 끝이 납니다.
자, 이제 5단계 남은 상황. 그렇죠. 자, 5단계에서 자, 여기까지는 완벽합니다.
자, 나이스. 다시 한번 기회를 주느냐?
드림팀 전원이 매달려도 이건 안 끊어집니다.
자, 다시 한번 기회를 주느냐? 아니면 여기서 탈락이냐?
자,
너무 길어, 너무 길어. 길게 잡아야 돼.
출발하네.
하지 않아요.
자, 불안한 건가요?
자, 왔어요.
불안한 건가요?
오케이! 리키 5단계를 마치고 그대로 달려갑니다. 리키! 자, 마지막 결승 버튼 누르면서 경기 종료.
2014년도에 장애물의 전설 리키김.
아, 나 리키 김을 한번 뛰고 싶다. 언제든지 오세요. 제가 왜 레전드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리키 김에게 예, 선물 드리겠습니다.
네. 자,
예.
강창석 형이랑 이제 그 최병철 씨 이제 국가대표랑 그 올림픽 선수들은 그 봉사하는 거 있거든요. 저는 이제 많은 선수들한테 제가 기부를 하겠습니다.
어유 세상에 이렇게 또 좋은.
여러분들한테 되게 좋은 기회를 드리는데요. 아쉽게 또 1등했네요. 예. 아, 이게 되게 좋은 경험이었고요. 일단 11명은 끝났고요. 다음 편에 또 새로운 11명, 많이 해외까지 더 11명 이렇게 리키김 레전드 특집으로 계속 하는 겁니다. 네.
아직까지는 리키가 전설입니다. 출발 드림팀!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결과에 승복할 줄 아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출발 드림팀!
e스포츠 KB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e스포츠 KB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e스포츠 KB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